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초등학생 아들 둘을 키우는 사십 대 주부예요.
아우 했대지, 아우.
집밥과 가계부로 현금 일억을 모으고 또 모으는 중에 있어요. 오늘은 오월 가계부 쓸 건데요. 어린이날, 어버이날 말고도 저희 집은 생일 두 명이 더 있고 결혼기념일까지 총 다섯 개의 기념일이 있어요. 하지만 오월 변동생활비도 늘 변함없이 백만 원. 지난 육 년간 그렇게 살았고요. 올해도 그렇게 살 거예요. 일억 모은 부부가 오월을 사는 법 보여드릴게요. 일단 부모님을 챙겨야 하는 기념일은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어버이날, 부모님 생신, 그리고 명절 있죠. 이럴 때 이제 가족들과 식사도 하고 부모님께 용돈을 드리는데요. 이 비용은 매월 고정 지출에 부모님 비용에 일정액을 적립해 두거든요. 그래서 그 적립해 둔 비용에서 꺼내서 씁니다. 부모님 항목에는 매달 드리는 용돈과 플러스 알파 이런 기념일에 대비하는 예비비를 함께 적립을 하고 있어요. 이제 부모님 챙기는 것 말고 저희 네 가족 뭐 생일이나 어린이날, 기념일 이렇게 챙기는 거는 변동생활비 백만 원 안에서 쓰는 거를 원칙으로 하고, 또 저희 부부 용돈이 있잖아요. 그래서 각자 용돈에서 뭐 맛있는 걸 사기도 하고, 또 이런 날은 선물을 받잖아요. 선물, 쿠폰, 용돈 이런 거 받으면 또 여기서 쓰기도 하고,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지나가요. 저희는 그래서 기념일을 이렇게 챙기고 있어요. 이번 달에는 일박 이일 파주 지지향으로 나들이 가는데요. 일박 이일 여행은 연간 예비비 마련해둔 곳으로 지출을 할 거예요. 그냥 당일에 가까운 곳으로 나들이 가고 외식하고 이런 거는 다 변동생활비 백만 원 안에서 쓰고 있어요. 오월 일일부터 육일까지 연휴에는 부모님과 식사했고 자전거 타러 다녀왔고 영화 봤고 이렇게 지냈어요. 어린이날 선물은 조카 샌들 사주고 우리 아이들은 축구공 사줬어요. 오월에 순빨이랑 제 운동화 살 건데 이건 각자 용돈 지출할 거고요. 첫째 바람막이 점퍼 사줬고요. 예, 어린이날 선물 다 샀어요. 그리고 이번 달에 식기건조대를 새로 사고 싶은데 될지 모르겠어요. 이번 달 덜 쓰기 목표는 아이들 보험료 줄여서 고정지출 비용 줄이는 거예요. 지난달에 하기로 했는데 못했거든요. 그래서 이번 달에는 꼭 해보려고 해요.
지난달에 줄이고 싶은 거에 보험료 적어놨었거든요. 그래서 꼭 하기로 하고, 그리고 그동안 맞벌이 하느라고 못 본 척했던 살림을 하나씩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. 지난달에는 베란다 화분 정리했거든요. 이번 달에는 세탁실에 있는 큰 선반을 정리해서 작은 선반으로 바꿀 거예요. 큰 선반 비우려고 그동안 조금씩 물건을 비웠어요. 음, 페트병, 유리병 쌓여있던 거 많이 필요 없더라고요. 그래서 다 버렸고요. 스팸, 멀티그릴 이런 거는 당근에 또 중고로 팔았고, 이제 조금만 더 비우면 큰 선반 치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한 달 수입과 지출 정리할 거예요. 돈은 정리만 잘해도 흐름이 눈에 보이거든요. 수입은 고정수입, 기타 수입 있는데, 고정수입은 이제 순빠리 월급만 들어와요. 제 월급은 안 들어와요. 음, 그리고 기타 수입에는 제가 이제 가계부 판매하고 유튜브, 당근 알바하는 수입이 있어요. 그런데 이거 다 합쳐도 월급만큼은 안 들어오거든요. 어, 그래서 저축은 최소한으로 줄였고 모자랄 때는 있는 돈 까먹고 살아요. 그래도 일억은 지키는 중이고요. 저의 목표는 제가 쉬는 동안 최종 마이너스 없게 사는 게 제 목표예요. 고정지출에는 소비와 저축으로 나누고 있고, 여기 이 소비 항목에 보면 부모님 비용 있잖아요. 여기에 매달 용돈과 기념일 비용 함께 적립하고 있는 거고요. 아이들 사교육비는 초등학교 일 학년, 오 학년 합쳐서 백만 원 정도 들고, 보험료는 앞으로 줄이기로 했고요. 그리고 차 유지비에는요, 주유비하고 플러스 알파 더 적립해요. 왜냐하면 이제 수리도 해야 되고 하니까. 그리고 핸드폰 인터넷 요금은 바꾼 지가 얼마 안 돼서 당분간 좀 많이 나가요. 이제 고정지출에서 소비 받고 저축 볼 건데요. 저축은 최소한으로 한다고 했죠. 그런데 제가 금리 높은 적금을 많이 <laughs> 들어놨거든요. 아, 그런데 저축할 돈이 없어서 너무 아쉽네요. 그 다음에 이제 변동지출 구해볼게요. 수입에서 고정지출 빼면 변동지출이고요. 사 인 가족 한 달 변동생활비는 백만 원을 가지고 살고 있어요. 식비랑 옷, 기타 비용 다 합쳐서 백만 원을 쓰고 있고, 생일, 어린이날, 결혼기념일 이런 거 다 여기에 포함된다고 했죠. 일 박 이 일 나들이 비용만 연간 예비비로 쓸 건데요. 여러분 보세요. 고정지출로 부모님 비용 빼고 예비비로 빼고 이렇게 저렇게 다 빼고 백만 원으로 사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백만 원 안에서 조금 저축을 하기도 했었는데 이번 달에 힘들 것 같죠? 이제 백만 원 가지고 색칠 가계부 쓸게요. 색칠을 할 건데요. 항목별로 색깔을 정해서 색칠을 해주면 나중에 항목별로 얼마 썼는지 결산할 때 편해요.
한 칸은 만 원이에요. 근데 이 한 칸을 열 개로 쪼개놨어요. 그 십분의 일 칸이 천 원이고요. 이렇게 반 칸만 칠하면 오천 원이에요. 그래서 금액에 맞춰서 색칠을 할 건데요. 지출 금액만큼 색칠을 하면 계산기 없이 합계, 잔액이 눈에 다 보이거든요. 그래서 엄청 편해요. 첫째, 크록스는 아니고 크록스 스타일의 신발을 사줬는데 만 오천 원이에서 한 칸하고 반 칸 이렇게 칠해주고요.
모두 했으니까 되는 거라.
식품 배송을 만 육천 원어치 주문을 했어요. 그러면 한 칸 반, 만 오천 원을 먼저 칠한 다음에 천 원 단위 십분의 일 칸은 제가 주로 저 한 구석에 모으거든요. 그러니까 천 원 단위만 따로 모아주시면 돼요. 한 칸 다 칠할 때까지. 그리고 저는 십 원 단위, 백 원 단위 쓰지 않고 천 원 단위까지 올리면서 쓰고 있어요. 일억을 모으는 동안 이렇게 오월도 다른 달과 별다르지 않게 살았어요. 내가 돈을 쓰는 만큼 또 받는 것도 많아서요. 그냥 그렇게 저렇게 다 지나가요. 저는 한 달을 십 일 단위 총 세 구간으로 나누어서 예산을 나누어서 살고 있는데요. 똑같이 나누는 게 아니라 스케줄을 보면서 조정을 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매달 다 다르겠죠. 이번 달에는 십일 일까지 첫 구간을 살고요. 이때까지 여행을 다녀올 거니까. 그리고 이십 일, 삼십일 일까지 그렇게 살 건데 앞에 기념일이 많아서 예산을 앞쪽에 더 많이 배분을 해줄 거예요. 한 페이지는 백 칸으로 되어 있어요. 백만 원. 그리고 이 백 칸짜리가 세 페이지 준비되어 있고요. 저는 백만 원 가지고 사니까 요거 한 페이지만 쓰면 돼요.
줄이니까 네 줄 반.
십일 일까지 네 줄 반 정도 하려다가 한 칸 더 땡겼어요. 네 줄 네 칸으로 하고요. 그럼 사십사만 원 가지고 살고 나머지는 이제 이 등분 해가지고 이십 일까지 스물여덟 칸, 삼십일 일까지 스물여덟 칸 이렇게 살면 사라져요. 그동안 이렇게 살았어요. 이제 십일 일까지 가계부 잘 쓰고 또 영상 가지고 올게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